그리고 이제 웃는 모습도 이쁘다고 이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공개 flirting이야.
6기 현수, 25기 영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전관예우로 인해.
네. 최초 현숙이자 나는솔로 역사상 최초의 현숙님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의.
아, 우리 현숙님은요, 89년생, 89년생.
아, 그 나이부터 얘기를 하시네.
해야죠. 왜냐하면 다들 궁금해하실 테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89년생이지만 본인은 빠른 88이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고요.
빠른 89.
빠른
88이면 나이가 더 많아지잖아.
이미
올려치잖아. 여자분들 나이 민감해.
현숙님의 또 외형적인 이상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형은 너무 이제 단정지어지기 때문에 귀여운 원숭이상을 좋아하세요.
옆에 있네, 원숭이.
원숭이상을 좋아하세요.
원숭이.
옆에 있는데.
옆에 있잖아, 원숭이가.
왜 기분 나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 태어나서 원숭이란 말 처음 들어봤어.
아, 원숭이야.
아니 귀여운.
아, 귀여워. 다들 원숭이.
아, 나 원숭이에 꽂혀가지고. 원숭이에 꽂혔어.
귀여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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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사람을 좋아하죠.
아, 그럼.
여기서 원숭이상은 지금 이 사람밖에 없어요.
그리고 키는 나보다만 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충분히 한 것 같아요.
아니요.
상관없어.
거의 쥐어짜는 느낌이지.
그러니까.
왜냐면 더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불편해요.
좀 이따 이제 1대1 대화를 하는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철저한 노력을
아니. 아니죠. 이제 서로 그죠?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소개를 할 거는 좀 남겨줘야지.
그래?
귀엽다, 귀엽다.
키는 본인보다만 크면 된다고 하셨는데 본인은 몇이십니까?
저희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통과해요.
다행입니다.
다 통과해요.
네. 나이는 연상, 연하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위로 4살. 그러니까 41까지. 근데 41까지 가능을 하고
85, 85.
결국엔 저희가 다 통과다.
이렇게
나이 생각을 전혀 안 하셔도 된다. 저희는 다 연상, 연하 다 괜찮다 하셨거든요.
모든 게 다 통과. 키, 나이 다 통과다.
우리 25기 영수님.
네, 영수입니다. 25기 영수입니다.
네.
따끈따끈한 신생 영수입니다.
네, 영수님은 작년 추석쯤에 여자친구와 헤어지셨고.
진짜야?
<laughs>
우리 이거 안 하기로 하지 않아?
좋은 거야. 나한테 긍정적이었어. 나한테 긍정적이었어.
그렇긴 해.
근데 그 여자친구 긍정적이야 되게. 저 장점인데요.
그럼 맞는 거지.
그 여자친구분이랑 오래 사귀신데요. 그만큼 진중하신 분이세요. 아주 진중하신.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막 조금 안 진중해 보일 수 있지만 되게 진중, 너무 귀여운 원숭이 상이시니까.
그치. 맞아요.
그래서 근데 굉장히 진중한 사람이고 그리고 오토바이, 바이크에 취미가 좀 있으셔가지고 근데 너무 바이크를 탄다고 하니까 뭔가 익사이팅한 거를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데 물고기를 키우시는 것만큼 또 그 마음의 안정도 많이 이렇게
아, 설명을 너무 잘해주신다.
이거는 수족관인데요?
네,
너무 많은데요, 이거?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가시면서 되게 삶을 즐겁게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뭐 해야 될 거 있으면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철잘 이제 대화를 통해서 저를 알려드리도록
아, 깔끔했다.
안녕하세요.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빠른 90년생이시고요. 지금 세종시에서 그 흑염소 농장 운영 중이시고요.
해서 그렇지. 힘든 일인데.
이야, 맞아요. 진짜 반전이었어.
네.
이번 사계에 출연해서 조금 만나보고 싶은 이제 이상형은 남성성 있고 차분하고 진중하고
자, 이상형. 남성성 있고 차분하고 접사다.
포인트를 주신 게 좀 성실하신 분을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분은 뭐 나이는 전혀 위아래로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나이는 위아래로 신경 안 쓴다는 거야.
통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배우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바쁘셨다고 하는데 이제는 업무 부담이 많이 좀 이제 줄어들었다고 하셔가지고
유연해요?
하나만 더.
네.
그 원하는 이상형 말씀하셨었는데 남성답다, 듬직하고 남성답다라는 그 범위가 키가 커야 된다, 아니면 뭐 이렇게 생긴 게 남성적이어야 된다.
네. 전반적인 대화 흐름상은 이제 옥수님은 좀 내면을 중요하게 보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얘기하는 게 맞을까요? 네. 내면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마무리해도
다음.
네?
이제 그만하래요.
네, 질문을 마무리해달라고 하십니다.
다음 영수.
그러면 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제 24기 영수님은요, 86년생이세요. 그리고 이제 만나고 싶은 분은 대화가 잘 통하는 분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 네, 서로 다른 점이 있더라도 이제 의견 조율도 잘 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는 아주 행복한 연애를 꿈꾸고 계십니다.
그럼 혹시 또 애완동물 키우세요?
제가 추측한 바로는 나중에 얘기하셔서 아시겠지만 제 생각엔 안 키우실 것 같아요.
아, 저 키우는데.
정보가 잘못 전달됐다.
제 생각에 이게 내가 예측할 땐
외적인 이상형은 어떻게 되십니까? 뭐 연예인이나 동물이나 뭐 이런.
아, 저는 뭐 얘기하십시오.
아니 제가 좀 고양이상을 좋아하시는 편입니다.
그렇군요.
다 고양이야.
난 고양이.
야, 고양이상.
있다.
확신의 고양이상. 여기도 고양이죠.
여자 쪽이 안 오고 계속 오셔야 되는 경우도 오케이예요?
영수님께서 이제 열심히 일하시고 지금 이제 인연을 찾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영수님께서 당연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우, 깔끔깔끔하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다.
자, 우리 19기 정숙 씨하고 25기.
아, 네, 안녕하세요.
공개된 정보는
여기 옆에 제 앉으신 분은 이제 19기 이제 순자님 되시고요.
정숙.
이제 순자님 되시고요. 죄송해요, 정숙님.
집에 갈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너무 화이팅! 너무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아, 지금
화이팅.
잘 몰랐는데 이제 19기가 이제 모태솔로 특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출연하신 이후에도 이제 혹시 그 사이에 이제 연애를 하셨냐라고 여쭤보니까 아직까지 안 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관리를 좀 잘하시는 남자분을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자기 관리 좀 하면서 뭐 그런 거는 이제 뭐 운동 이런 것도 좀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뭐 헬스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 러닝 같은 것도 많이 하시는 분이어서.
이야.
본인이 자기 관리를 잘하니까.
이거는 진짜 자기 선택인 거예요. 남자친구가 없는 건. 정숙 씨는 진짜.
그리고 싫어하는 부분은 확고하게 있으신데 이제 좀 허세 부리는 사람 굉장히 싫어하시고요.
아니 왜 저 두 분을 비춰주시죠?
아예 허세남 특집이어가지고.
아.
퍼주면서 약간 생생내는 오빠 왼쪽, 그다음 오른쪽에는 이제 클럽 오빠.
아, 클럽 오빠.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리를 되게 좋아하시고 잘하신대요. 그래서 이제 좀 약간 한식 종류.
아, 남자친구만 있으시면 진짜.
아, 잡채도. 아.
그리고 이제 웃는 모습도 이쁘다고 이제 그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있잖아요.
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공개 flirting이야.
그렇게.
칭찬 얼마나 잘해줘 지금.
간호사도 보직이 여러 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3교대 근무인지 뭐 주간 근무하시는 건지.
역시
연애할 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죄송하지만 기밀 사항이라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데이트하면서 알아가 보는 걸로.
기밀사항이었어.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잘 넘어가셨어. 그러니까.
25기 영호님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약사입니다. 서울 사시고 좋아하는 음식은 후라이드 치킨인데 조금 나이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옛날 브랜드를 좋아해요. 옛날 브랜드를 좋아해요. 시카마 이런 거. 그리고 이상형은
아, 재밌다.
웃음이 예쁜 사람.
아, 뭐야, 아까 전에 웃음이 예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옷을 잘 입어야 된대요.
오.
옷을 잘 입어야 된대요.
오.
<laughs>
그렇더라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일을 좀 줄여달라고 요구했을 때 응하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지금 주 7일 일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개인 약국이 주 7일을 하나요?
여기도 질문해도 되나?
아, 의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의지.
독립운동가도.
근데 그런 분은 안 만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억지스러운 사람 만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럴 수도.
마음에 드시는 분 몇 분인가요?
웃음 예쁜 사람.
한 세네 명?
한 명 빼고
자기가 얘기하지 않았던 정보는 상대편이 어쨌건 대변을 계속 해야 돼요.
해야 되는구나. 이게 재밌다.
만들어서.
오케이. 아, 역시 젊어. 갑자기 막내 하나 있어.
와, 패딩
야. 저거야. 그렇지. 모태솔로는 저렇게 챙겨줘야 돼요.
네.
그 구수다운 flirting. 거위털 flirting이 내가 봤을 때는 이 모태솔로 19기
네.
네.
정숙 씨한테 좀 약간 그 전기를 딱 오지 않았어요?
네, 딱 한 페이지로 이렇게 남았을 것 같은데.
네, 어떠세요?
모태솔로가 아니어도 가슴에서 찌릿한 게 오긴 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21기 옥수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95년생이고 대구에서 필라테스 센터 운영 중이십니다. 센터 운영한 지는 4년 정도 되셨고 필라테스 자체를 한 지는 한 9년 정도. 대학교 때부터 혼자 자취를 하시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어쨌든 생활력이 되게 강하신 분이고, 사실 이렇게 보시면 되게 이제 공주 스타일의 외모도 화려하시고 이쁘신데 정도 많고 따뜻하고 되게 여리고 어떻게 보면 상처 되게 잘 받을 수도 있는, 받는 것보다는 주면서
아, 브리핑 잘해주네.
웃긴 사람을 좋아해서 개그 코드가 좀 맞았으면 좋겠다. 외적인 이상형은 좀 이렇게 곰돌이 상에 약간 옆선이 예쁘신 분, 이렇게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해.
깔끔하다.
정말 잘한다.
그러게. 진짜.
본인처럼 말해.
그만큼 이제 조사를 많이 한 거죠.
저 사람 꼬셔야지 해서 이제 꼬시거나
다 적어놓고.
근데 광수 씨가 그때 자기소개할 때도 말씀을 되게 잘하셔가지고 여성분들이 감탄했었잖아요.
저 사람은 사과도 되게 잘했어요.
메모를 외웠어.
대본 외워야지. <laughs> 내 정보가 아니라 외워야 돼.
저는 이제 24기 광수님을 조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92년생이시고요. 그리고 회사원이신데 음원 마케팅 기획 업무 쪽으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시고 항상 뭐 일, 그다음에 헬스, 그리고 취미인 노래 이렇게 계속 루틴이 있으시대요.
노래.
노래.
아,
바닷속에서도 들어가가지고 멈추시지 않은.
저 정도면 음반을 내야 되는데.
진짜.
제가 본 광수님은요, 차에서도 부르시고요.
그건 저도 잘 알아요.
장소 불문 뭐 취미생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뭐 노래를 하루 종일 불러. 약간 이런 표정이었죠. 예.
안녕하십니까. 24기 정숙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는 93년생, 아이유하고 동갑이죠. 그리고 그래서 제가 봤던 정숙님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굉장히 매사에 진심이신, 첫 번째, 나의 매력을 드러내는 데에 진심이다.
들어와요?
제가 처음에 얘기를 할 때 본인의 어떤 점을 어필해줬으면 좋겠나요? 라고 하니까 정말 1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외모.
맞지? 고아라 닮은 꼴.
3초 고아라.
3초 고아라요? 3초 고아라는 뭐죠?
진지하게 이제 들여다보면은 아, 정숙님이시다.
3m 고아라면 몰라도 네. 3초 고아라는.
네.
네, 알겠습니다.
고아라다, 고아라. 고아라, 고아라, 고아라. 그러시고요.
사람이 참 에너지가 좋다, 밝다. 저 또한도 제가 가진 에너지가 되게 밝다 보니까 좀 결이 조금 비슷하려나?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의 어떤 꿈과 인생의 비전, 그런 거에 굉장히 진심이신 분이시다. 일단은 은행원이셨어요. 은행 자체도 굉장히 좋은 직업인데 여기에 또 안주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께서 그 아마 반도체 쪽 사업을 하신대요. 그래서 그쪽에서 새로 일을 배우는 중이고 본인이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인 부동산 공매도, 공매도가 아니고 공경매였죠? 공경매 NPL.
부동산 공매도.
죄송합니다. 공경매 NPL. 그런 쪽에 이르기까지 점점 본인의 지평을 넓혀가시고 있는 이런 분이시고요. 벌써 예전에 은행원이실 때 받으셨던 연봉보다 훨씬 더 잘 벌고 계신다고 합니다.
가장 강력하게 내세워도 되지 뭐.
시간을 쪼개가면서 알차게 열심히 이뤄가는 분이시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전도 유망하지 않을까.
상품 소개.
종목 소개 같은.
정숙님의 솔직당당하고 화끈한 이런 매력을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정숙님께 꼭 데이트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설명 너무 잘하셨다. 매력이 다 느껴졌어.
너무 좋았어요.
새로운 분이 많으시잖아요, 여기. 새로운 분한테 일단 호감을 많이 느끼시는가, 평소에? 아니면 뭐 친구나 평소 알던 지인 중에서도 뭔가 조금 다른 모습을 봤을 때 뭐 호감이 생기거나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그냥 물어보면 안 되나?
새로 딱 사람을 봐가지고 외적인 거에 끌리기보다는 좀 오래 보시는 타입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 좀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추측이죠.
그 전에 같은 기수들이.
네, 추측이에요.
사기 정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사기 정수님은 사랑을 때려받고 싶으신 분이에요. 그만큼 이제 사랑이 굉장히 이제 진심이시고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 저희 막 나가면은 사실 그래도 DM 막 조금 오잖아요. 근데 이제 그 DM 중에 그냥 이제 뭐 흔한 뭐 잘생겼어요, 뭐 화이팅 하세요 이런 거 말고 결혼해보니 이제 사기 정수님 같은 남편을 만나야 한다. <laughs> 라는 이제 결혼 유경험자분들의 이제 뼈가 섞인 조언과 응원 메시지가 굉장히 많으셨다고 합니다.
좋은 조언들이 많네. 참 명수 씨 같은 사람이 진국이다.
맞아요. 진국이죠.
결혼해서 이제 좀 사람을 겪어보신 분들이 대부분 이제 우리 사기 정수 씨가 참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
아, 사기를 다시 봐야겠어요.
이만큼 적어주셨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결혼 적합형 인재인 <laughs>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서로 너무 칭찬 좋았다.
너무 좋았어. 깔끔했어요.